구로구의 한 청년센터. 면접관이 질문을 건네자 기기를 쓴 면접자가 대답을 합니다. 실제 화상 면접 현장이 아닌 면접을 대비하기 위해 VR 기기를 착용하고 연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실제로 <laughs> 어딘가에 지원을 했을 때만 제 면접을 볼 수 있잖아요. 오늘 이 VR 기계를 쓰다 보니 실제로 면접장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LG유플러스가 VR 교육 전문기업 민트팟과 내놓은 U+ VR 모의 면접. 코로나로 대학 입시나 취업을 준비하는 준비생들이 대면 면접 준비에 타격을 입자 이를 지원할 수 있는 방안으로 내놓게 된 서비스입니다. 80여 개의 직무, 회사, 학과의 16,000개 질문이 데이터베이스화되어 있어 면접자는 사전에 직군과 직무는 물론 면접 길이 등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상 면접관이지만 AI 엔진의 키워드 분석을 통해 면접자의 답변에 대한 꼬리물기 질문도 나옵니다. 무엇보다 면접 연습이 끝나면 받은 질문 목록과 본인의 답변을 정리해 들어보고 휴대폰으로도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보완해야 하는지 등의 자가학습이 가능해 이 마지막 과정에 대한 청년들의 피드백이 좋은 이유입니다.
제가 현재는 대학교 내에 있는 취업지원센터, 그리고 일반계나 특성화 고등학교, 그리고 지자체 산하에 있는 이제 일자리 지원센터나 청년 창업 취업지원센터 등에 이제 저희가 솔루션을 제안하고 있는데요. 이후에도 이렇게 이제 면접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는 기관들, 나아가서는 사설 스터디 카페라든지 군대 내에 재취업을 준비하는 군인들, 대학교나 고등학교 이렇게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시공간의 제약 없이 면접 준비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VR기기. 입시생들과 취준생들이 면접 실전 감각을 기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팍스경제TV 임세림입니다.